미국의 관세 발표 그리고 중국의 보복 관세 발표가 있으면서 미국 증시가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과 함께 현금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 혹시 진입 타이밍일지, 지금이 주식에 들어가기 좋은 타이밍일지 이 내용까지 가져와 봤어요. 최근에 미국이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한 관세를 발표했고, 중국은 그에 대한 보복 관세로 4월 10일부터 모든 미국산 수입품에 34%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34%라는 숫자는 미국이 중국에게 부과한 보복관세와 같은 세율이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중국은 미국 기업 5곳의 육류 수입을 중단시켰고요. 미국 기업 11곳을 신뢰할 수 없는 기업 명단에 올렸죠. 그리고 미국 군수기업 16개 사에도 민간용으로 수출하는 품목을 수출 금지 조치를 실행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라 중국은 희토류의 미국 수출 통제 조치도 추가했어요. 우려했던 대로 희토류가 무기화되는 것 같아요. 이 희토류라는 건 첨단 산업에 꼭 필요하면서 중국이 전 세계 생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서 무기화가 가능한 그런 광물이죠. 중국은 이미 희토류의 무기화에 대한 법적인 부분은 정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2020년 12월에 희토류를 포함하는 특정 물품이나 기술 수출을 제한할 수 있는 수출 통제법을 이미 만들었고요. 그리고 작년 12월에는 중국이 서방에 수출하는 희토류가 어떤 식으로 사용되는지 단계적으로 그 추적 정보를 보고하게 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중국 안에 희토류를 채굴하는 업체들이 있잖아요. 이 업체들을 국유화를 진행하고 있어요. 원래 외국인이 소유하던 희토류 정제 공장이 중국 안에 2개가 남아 있었는데 작년 말에 이 2개 기업도 국유 기업의 인수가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이 인수된 2개 기업이 정제하는 희토류는 바로 디스프로슘이라는 희토류입니다. 이 디스프로슘이라는 희토류는 희토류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희토류거든요. AI용 반도체에도 쓰이고요. 미국의 F-35 제작에도 쓰입니다. 그런 와중에 중국이 세계 생산량의 99.9%를 차지하는 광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희토류 수출을 통제해서 이걸 무기화하고 또 이 희토류 채굴과 정제 기술을 국가 기밀로 분류를 해서 법적 조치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관세 그리고 중국의 보복 관세 발표에 나스닥이 2일 연속 5%대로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VIX 지수도 하늘로 솟구쳤죠. 하루 만에 50%가 상승하면서 VIX 지수가 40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안전자산으로 자금이 이동하면서 미국 국채 10년물 역시 3%대를 찍고 올라왔고요. 엔도 1000원에 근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불이 난 것처럼 시장이 흔들리고 있는데요. 미국과 중국은 치킨 게임이 될 것 같은 상황이에요. 치킨 게임이라는 말에서 치킨이라는 건 닭이 아니라 겁쟁이를 뜻하죠. 치킨 게임은 1950년대에 미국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하던 자동차 게임이에요. 두 명이 차를 타고 양쪽에서 서로를 향해 이렇게 돌진하면서 시작을 하다가 핸들을 먼저 꺾으면 패자가 되는 게임입니다. 먼저 핸들을 꺾는 사람이 겁쟁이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 핸들을 먼저 꺾는 사람 없이 둘 다 핸들을 꺾지 않으면 둘 다 죽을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하죠. 현재 미국의 관세에 중국이 강대강으로 보복에 나선 상황이고 미국도 물러서기 힘든 상황입니다. 치킨 게임이 시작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현재 미국 증시가 떨어졌는데 현금을 보유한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이 진입 타이밍 아니냐, 언제 진입해야 되냐, 이런 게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 관련해서 이제 VIX 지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VIX 지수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VIX 지수는 S&P 500의 미래 변동성을 예상하는 지수입니다. 산출 공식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복잡해요. S&P 500 선물 옵션을 사용해서 콜옵션과 풋옵션 간의 갭을 계산해서 수치로 나타냅니다. 근데 우린 학자가 아니라 유저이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수식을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계산해서 나온 수치를 해석하고 활용하면 되는 거죠. 현재 이 VIX 지수가 45.31까지 많이 올라왔는데 이렇게 VIX 지수가 상승할수록 시장이 공포 상태에 있고 변동성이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버스 지수 같은 경우는 인버스는 주가가 떨어질 때 오르지만 VIX는 주가의 오르내림에 모두 반응해요. 주가가 내리든 오르든 어느 한 방향으로 급격히 움직일 것 같으면 VIX가 출렁거립니다. 그리고 S&P 주가랑 VIX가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서 VIX를 공포지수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VIX가 30을 넘어가면 공포 구간에 진입합니다. 사람들이 주식을 던지기 시작해요. 또 VIX가 60을 넘어가면 패닉 구간이에요. 주식시장이 마비가 될 정도로 투자자들의 불안이 극대화되는 시기입니다. 언제 VIX 지수가 60을 넘어갔었냐면 예를 들어서 2020년 코로나 때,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때 겪은 적이 있어요. 그럼 왜 이렇게 VIX 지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냐면 지금까지의 사례들을 봤을 때 VIX 지수가 60 이상의 패닉 구간으로 들어갔을 때 투자를 시작한 사람들의 승률이 역사적으로 100%가 나옵니다. 그리고 패닉까지는 아니더라도 VIX가 40을 넘어갈 때 주식을 사도 승률이 100%에 가까워요. 그리고 현재 VIX 지수는 45.31까지 올라왔죠. 그럼 지금 VIX 지수가 40을 넘었으니까 지금 당장 주식을 사면은 되냐 했을 때 고려해야 될 점이 몇 가지 있어요. 먼저 VIX 지수가 처음 개발된 건 1993년이고요. 계산 방법론이 개정돼서 현행 모델로 적용하기 시작한 게 2003년이에요. 그런데 2003년 이후에 VIX가 40을 넘어간 적이 7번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표본이 적긴 적어요. 과거에 7번이 맞았다고 해서 이번에도 반드시 맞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여태까지 승률이 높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확률이 꽤 높다는 것이지 세상에 100%는 없다는 뜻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진입 타이밍이에요. VIX가 최고점을 찍었을 때와 증시가 바닥을 찍었을 때의 시차가 그때그때 다르게 존재합니다. 과거 사례들을 좀 살펴보면요. 코로나 쇼크 때 2020년 3월 16일 VIX 지수가 82.69를 찍었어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 동안 증시가 더 빠져서 일주일 후에 증시가 바닥을 쳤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오늘 VIX가 40을 넘었다고 내일 아침에 바로 증시에 진입하면 이후에 증시가 더 떨어져서 지하층을 맛볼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시간이 더 지나서 보면 그 이상으로 올랐으니까 손실을 본 건 아니에요. 수익률을 극대화하지 못한 정도죠. 다시 말해서 VIX 지수가 최고점을 찍었다고 증시에 빠르게 진입을 하면 떨어지는 칼날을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계단씩 분할해서 진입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때 증시가 바닥을 치다가 상승으로 반전을 한 게 그냥 좋아진 게 아니에요. 계기가 있었습니다. S&P가 바닥을 확인했던 3월 23일은 연준이 무제한 양적 완화를 발표한 날이에요. 이때부터 S&P가 상승으로 반전했고요. VIX도 안정되기 시작했어요. 이런 강력한 정책 등이 어떤 타이밍에 나오는지에 따라서 시차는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사례들도 볼게요. 2011년 8월에는 유럽 재정위기가 원인이 돼서 VIX가 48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러고 나서 10월까지 S&P는 18%가 더 하락을 했습니다. VIX가 높이 올라간 건 8월인데 S&P의 바닥은 10월에 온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바닥을 확인하고 본격적으로 상승으로 전환한 것은 그 다음에 1월이었습니다. 시차가 꽤 있었던 거죠. 그리고 VIX의 끝판왕은 2008년 금융위기였어요. 2008년 10월에 VIX 역대 최고치 89.53을 찍었고요. 그리고 증시 바닥은 5개월 가까운 시차가 있었어요. 2009년 3월에 S&P가 바닥을 쳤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VIX가 40을 넘는 것을 보고 바로 들어갔어도 수익률은 시간이 지나면 플러스가 나왔을 거예요. 하지만 바닥을 어느 정도 확인하고 들어갔을 때랑은 수익률의 차이가 꽤 났을 겁니다. 그리고 물론 증시의 바닥이 바로 오는 경우도 많아요. 작년 8월에 엔캐리 청산 때도 그랬죠. 일시적으로 청산 물량이 쏟아지면서 시장에 충격을 주고 다시 빠르게 물러갔습니다. 시차는 그때그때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감안을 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다음 주 국장이 과하게 반응을 하면 또 상황을 봐서 국장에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미국 장기채 10년물 금리가 떨어지면서 보유하고 있던 미국 장기채는 매도를 했습니다. 앞으로 미국 장기채권 금리가 더 낮아질 수 있어 보이지만 목표로 했던 숫자에 도달하면 기계적으로 실행하는 게 보통은 옳기 때문에 매도를 했고요. 다시 진입 타이밍으로 돌아와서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다고 현재와 미래가 동일하게 움직이는 것은 아니죠. 세상은 복잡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예상할 수는 없지만 확률로는 진입 타이밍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바닥이 오기까지 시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감안을 하고 분할로 천천히 들어가는 게 보통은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